문빈은 인터뷰에서 만약 천사라서 선한 일을 한 가지 할 수 있다면 무엇을 하고 싶냐고 묻는 질문에 스스로 생을 마감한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싶다. 스스로 생을 마감한다는 게 너무 안타깝고 아까워서요라는 다소 독특한 답변을 했으며 공상에 너무 깊이 빠지면 최악의 상황까지 떠올리게 된다라는 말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 라이브에서 문빈은 충격적인 고백을 했는데요.
뭔가 좀 로아한테 좀 고백할 게 있었다면 좀 힘들었었어요. 힘들었었는데 최대한 티를 안 내려고 했는데 사실 팬콘 때부터 조금 티를 냈던 것 같아요. 너무 미안하고
로아 미안해.
그래서 더 나아지기 위해
로아도 이해해 줄 거야.
노력하고 있으니까 운동도 이제 해야죠. 하나둘씩 놓치고 있던 것들 잘 회복해서 또 로아 또 행복하게 해줘야죠.
음.
내가 선택한 직업, 내가 선택한 직업이니 내가 감당해야죠.
그래, 형 탓이 아니야. 느껴지.
문빈의 동생인 문수아는 걸그룹 빌리의 멤버이며 오빠와 함께 다정하게 무대를 꾸민 적도 있는데요. 그리고 문빈의 사망 다음 날인 20일 오늘은 문빈의 어머니 생신으로 알려져 더욱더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문빈의 빈소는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이며 발인은 오는 22일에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